We present to you the guest of honor, actress Jo Yeo-jeong. After tackling a few different genres in the film industry, the celebrated actress has returned to the television's romantic comedy arena. Her big comeback project is titled Divorce Lawyer in Love, and yes, the ironic juxtaposition is meant to be central to this highly anticipated TV drama. You'll find out all about it on today's exclusive date with Jo Yeo-jeong.
드라마 이혼 변호사는 연애 중으로 돌아온 너무나도 lovely한 배우 조여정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Showbiz Korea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조여정입니다.
Full of ironies and perhaps even some dark humor, the drama Divorce Lawyer in Love is a romantic comedy that follows the life of a detestable lawyer who becomes an office manager only to find that someone she once looked down on has become her boss. Jo Yeo-jeong is in the spotlight as she acts as the eccentric divorce lawyer.
이번에 함께 하시게 된 작품 먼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이혼 변호사는 연애 중이란 제목인데 말 그대로 이혼 변호사가 연애를 하는 이야기예요. 근데 다른 사람의 이혼을 돕는 변호사가 굉장히 현실적인 직업이고 그런 이야기인데 그 와중에 아주 귀엽고 달달하게 로맨스가 펼쳐져요. 그래서 그거 자체가 좀 되게 특별한 드라마인 것 같아요. 이 형식 자체가. 제가 변호사였다가 사무장이 되면서 제 밑에 있던 사무장이 제가 위에 모셔야 될 변호사가 되면서 그 둘의 이제 달달하고 통쾌하기도 한 복수극과 저의 굴욕적인 그런 상황들 <laughs> 이런 게 아주 달달하고 귀엽게 표현되는 그런 로맨틱 코미디입니다.
네. 러브라인이. 이번에 맡으신 역할 이름이 좀 특이합니다.
네.
척키, 발음을 이거 제대로 해야 돼요.
네.
척키.
척키. 네. <laughs> 고척키고요.
네.
사탄의 인형 척키죠, 발음하면. 일에는 너무 완벽주의자고 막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은 여자인데 일 빼고 다른 부분은 굉장히 허당인 여자예요. 그리고 그렇게 약간의 불법까지 서슴지 않아가면서 승소를 해야 되는 이유는 또 이 여자의 척키의 가족사가 있고 아픔이 있어서 이를 악물고 돈을 열심히 벌으려는 그런 여자이기 때문에 그런 약간의 애처로움과 그러다 보니까 나머지는 완전히 허당인 그런 부분이 참 귀엽다, 이 여자.
음. 어,
예.
의도치 않은 귀염이네요.
그렇죠. <laughs> 네, 그렇죠.
그러니까 되게 만들어진 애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잘 몰라서.
애교는 없어요. 애교는 없는데 혼자 너무 스스로가 되게 잘난 사람인데 그 착각에 빠져서 막 이렇게 하는 게 좀 다른 사람들 보기에 예, 좀 웃겨 보이는 그런.
아, 네. 음, 이번 역할 맡으시면서 조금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신 점도 있으셨나요?
아니요, 부담스러운 점은 전혀 없었고요.
음,
그냥 항상 배우는 자기가 한 번도 안 해본 거를 해보고 싶거든요. 근데 이번 역할 역시 뭔가 막 이렇게 사람들을 막 뭐랄까 막 지독하게 막 몰아붙이고 극악스럽기까지 한 이런 캐릭터를 하면서도 어떻게 하면 이게 미워 보이지 않고 좀 뭐랄까 이 여자 입장에서 이해가 되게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앞머리를 좀, 예.
음, 어, 네.
<laughs> 네, 좀 완전 처음이에요.
싹둑. 이렇게 짧게는 처음 잘라보셨죠?
예.
처음에 자를 때 조금 고민도 되셨을 것 같아요.
아니요, 완전 원하고 있었어요.
어, <laughs> 왜요, 왜요?
<laughs>
변화가.
늘, 예, 새롭게 뭐 하는 걸 좋아해서 작품 때문에 이렇게 뭐지?
오, 음.
자를 기회를 항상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이번 자를 때.
음. 사실 그 캐릭터가 좀 특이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
네, 예, 예.
근데 조여정 씨 실제 모습하고는 좀 상반된다고 느끼거든요, 저는.
아, 제 실제요? <laughs> 그쵸.
네.
고척희가 하는 막, 그러니까 저도 뭐 일에 뭐 열정이 있지만 그 열정을 표현하는 방식이 다른 거잖아요.
음.
근데 고척희처럼은 못해요. <laughs> 막 다른 사람의 이런 뭐랄까 상황 컨디션을 고려하지 않고 막 밀어붙이는 게 고척희고, 저는 상대방의 컨디션이 되게 중요한 사람이고 그렇긴 한데 <clears throat> 일 빼고 허당인 거는 저랑 비슷해요.
음, 음, 음.
<laughs>
아, 정말요?
네, 일 빼고 허당이고 뭐, 네, 잘 엎어지고 뭐 넘어지는 것도 되게 많아요. 근데 그것도 저랑 되게 비슷하고, 네, 비슷한 점이 있고 또 아예 다른 점이 있고 뭐 이렇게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음. 조여정 씨를 포함해서 이번에 나오시는 배우 네 분 다 변호사 역할을 맡으셨어요.
그쵸?
그중 변호사 역할이 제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세요?
저요. <laughs> 저요.
전혀 망설임 없이.
<laughs> 아, 왜냐면 그렇게 돼 있어요, 대본에. <laughs>
아, 그쵸. 가장 훌륭한 변호사가 하고, 어, <laughs> 드라마 이혼 변호사의 연애 중에 관전 포인트는 어디에 두는 게 좋을까요?
네. 져본 적이 없는 이혼 변호사이기 때문에. 관전 포인트는 매회 다른 이혼 사유를 들고 찾아와서 우리가 그걸 해결해 주려는 그런 것들이 이제 매회 다른 에피소드들이 나와요.
음,
상황을 놓고 이 사무장과 변호사가 다른 시야로 그거를 바라보고 해석하고 부딪히기도 하고 어떤 때는 막 한 팀이 돼서 막 으쌰으쌰해서 해결하기도 하고 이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좀 현실성이 있는 이야기, 그런 사연들도 많이 나오나요? 어쨌든 이혼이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좀 무거운 주제라서.
제가 듣기로는 거의 실제 있었던 일에 가까운 것들이 사례로 나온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오,
그래서 배우들끼리도 대본 보면서 와, 이럴 수도 있구나. 와, 이럴 땐 진짜 어떻게 해야 될까? 변호사가 어떻게 해줘야 될까? 뭐 이러면서 찍고 있어요.
음. 아, 변호사 같은 고민도 이제 해보시고, 배우로서 고민도 하시고, 바쁘시다.
<laughs> 그쵸. <laughs>
Jo Yeo-jeong has gone through some drastic changes to pull off a variety of roles. She certainly isn't afraid of trying out new roles and has become a household name in the industry with her distinct, lovable presence. Jo Yeo-jeong manages to depict her characters in her own unique ways.
조여정 씨 필모그래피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하는데요. 벌써 18년 차 배우가 되셨어요. 벌써.
근데 연기는 제가 99년도부터 시작해서 <laughs> 18년이 아니라 16년?
네. 그렇네요. 아, 조금 줄일게요.
<laughs> 네, 16년?
네, 16년 차로 정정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16년 차 배우가 <laughs> 되셨는데요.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은 어떤 거세요?
근데 매 작품 다 하나도 소중하지 않은 작품이 없는데, 그래도 영화 방자전을 통해서 좀, 아, 이 배우가 있었지, 그렇게 좀 제 필모가 다시 쓰여지지 않았나. 그 뒤로는 매 작품 다 많이 소중해요. 초반에 해온 것들부터 다. 왜냐면 제가 연기를 잘 못한 작품도 되게 많아요. <laughs> 20대에. 잘 몰라서 못한 작품도 되게 많은데, 잘 몰라서 못했었기 때문에 조금 나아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그 당시에 뭐 연기 논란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늘 또 예쁜 배우는 항상 그런 꼬리표가 따라다녀요.
<laughs>
연기 논란. 예쁘더라고요. 다 모든 배우들이. <laughs> 그 당시에 슬럼프가 있었다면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저는 연기 논란으로 슬럼프는 없었고.
<laughs> 다행이네요.
<laughs> 네. 아, 네.
다행이에요.
아, 다행히.
예.
예, 다행인데.
네네.
내가 원하는 것만큼 기회가 안 와줬던 시기? 그럴 때가 슬럼프였던 것 같아요.
음, 음,
나는 달릴 준비가 항상 되어 있는데 나한테 이제 누가 땅 달리라고 해주는 사람이 없을 때, 작품이 주어지지 않았을 때, 그때가 제일 슬럼프였던 것 같은데,
음. 그게 어느 작품 하기 전인지 기억나세요?
20대 중후반 때니까 영화 방자전 하기 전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되게 즐거웠던 게 배우러 다니는 것도 진짜 많이 배우러 다니고, 요리라든지 <laughs> 꽃꽂이, 그리고 아니요, 필라테스는 시작한 지 한 1년밖에 안 됐고, 예, 요가도 꾸준히 하고, 운동도 진짜 여러 가지를 많이 하고, 그러니까 한 하루도 거의 안 쉬게끔 뭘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혹시 그때 필라테스 시작하셨나요? 아, 네. 음, 음,
여행도 많이 가고, 책도 많이 보고, 영화도 많이 보고, 되게 바쁘게 지냈었어요.
음, 늘 작품이 끝나면은 조여정의 재발견이라는 타이틀이 또 이렇게 기사에 쭉쭉 올라오더라고요. 그만큼 네, 연기를 잘하셨다는 극찬이 아닐까 싶은데 2015년에 조여정의 재발견은 어떤 게 예상할 수 있을까요?
그래요? 그래요? <laughs> 재발견?
거창하죠, 말이? <laughs>
조여정, 아, 드라마에서도 웃길 수 있구나?
아,
<laughs> 놓고.
로코 접수? <laughs> 네, 바램이에요, 바램.
로맨스가 더 필요해 하실 때 굉장히 귀엽고 웃기셨어요. 예.
네, 저 웃겨요. <laughs> 아니, 이렇게 막 장난치는 거 좋아해요.
아, 네.
그래서 로코 할 때는 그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 2015년에 첫 작품이 이혼 변호사는 연애 중이니까 이걸로 좀 뭘까 드라마 시청자분들하고 좀 친숙해졌으면 좋겠어요.
음,
좀 계속 많이 봤으면 좋겠다, 또 보고 싶다, 이런 배우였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앞으로도 로맨틱 코미디 계속 도전하고 싶으세요? 아니면 다른 장르 욕심나는 것 있으세요?
도전해보고 싶은 거는 똑같아요. 항상 안 해봤던 거. 그리고 저의 이미지하고 약간, 어?
음,
저 친구가 저거를 한다고? 이런 캐릭터 해보고 싶어요. 나쁜 여자 이런 것들.
그냥 다 나쁜 여자 안 어울리시는데 너무 예.
예, 그런 거 해보고 싶어요. 나쁜 여자로 막 불친절하고 막 좀 못되고 막 이런 여자.
세상에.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이렇게 좀 여리여리하고 착하고 예쁘게 생긴 사람들이 그렇게 좀 나쁜 여자 역할하면 더 무섭거든요.
예, 그래서 해보고 싶은가 봐요. <laughs> 해보고 싶어요.
It was indeed a delightful and unforgettable date with Jo Yeo-jeong, and time just flew by in a blink of an
FD, FD.
FD에.
eye. We hope her drama Divorce Lawyer in Love will turn out to be a well-loved, well-respected TV
야, 걸려, 오지 마! 어딘지 느껴지나요?
에이, 너무
drama, opening up another
저의 생각?
겸손하시다.
저의 생각?
successful chapter in actress Jo
<laughs> 음,
제가 무게잡혀도 있으면.
Yeo-jeong's career.
네.
<laughs> Showbiz Korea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하는 드라마 오랜만에 하는데요. 이혼 변호사는 연애 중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그 다음에 하는 제가 작품들도 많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 기대해 주시고 또 궁금해 주세요. 감사합니다.